단단한 소년 최준우 역을 맡았습니다. 옹성우 씨 하는데요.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죠. 예, 예, 우리 옹성우 씨, 우리 예비 시청자 여러분 거 어떨까요? 예, 손가락 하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충분히 되셨나요? 네, 손가락 하트 한번 날려보는 거 어떨까요? 예, 손가락 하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준우 역할을 맡은 옹성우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최준우라는 역할은 어, 음, 외로움이 일상이 된 굉장히 외로운 그런 친구인데 어, 그럼에도, 그럼에도 누구보다 단단하고 어, 그리고 감정 표현도 서툴지만 어, 굉장히 반전 매력으로 엉뚱하고 귀여운 매력을 가진 어, 그런 열여덟 살 소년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우리 혼자 활동하시게 됐는데 달라진 점 혹시 있으신가요, 옹성우 씨?
아, 네네. 네, 아, 혼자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 처음에는 외롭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긴 했었어요. 그래서 아, 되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뭔가 감정 표현에 있어서 누군가한테 어, 멤버들이 있을 때는 굉장히 편하게 멤버들에게 감정 표현을 했었다면은 그것을 이제 제 안에서 꽁꽁 이제 뭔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들 때문에 아, 되게 외롭다, 혼자 있게 되면서 외롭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사실 이렇게 어, 연기 이제 배, 연기자로 도전을 하게 되면서 그런 감, 저한테 가둬놨던 것들이 조금 좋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캐릭터에 다가가는 거에 있어서 어, 제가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대본을 읽는 거에 있어서 그런 외로움들이나 제가 가도, 가, 가지고 있었던 감정들이 어, 최준우라는 캐릭터에 다가가는 거에 있어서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라고 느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 외로움을 음, 조금 받아들이고 어, 잘 이제 적응을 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도 되게 좀 걸리긴 했지만 지금은 좀 어, 많이 적응을 한 상태고 어, 그래서 이제 연기자 도전을 하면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 감정들이.
네, 그리고 배우 활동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도 여쭤보셨거든요.
어, 배우 활동을 하고, 하고 싶었던 이유는 사실 좀 어, 대학 생활 때부터 연기자 도전을 계속 하, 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연, 연기를 보고 연극을 보고 어떠한 작품에 빠져들어서 그 작품을 보고 아, 연기해보고 싶다. 저렇게 나도 저런 어, 분처럼 어, 무대 위에서 뭐 아니면은 카메라 앞에서 되게 연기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있었었고, 그런 욕, 욕심 그리고 그런 뭔가 어, 어, 제가 어, 그런 걸 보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나도 나, 나도 나중에 어, 저렇게 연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계속 줄곧 해왔어서 어, 그래서 아마 어, 지금도 연기자로 도전을 계속 해보고 싶고 계속 더 많은 작품들을 만나고 더욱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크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수줍게 얘기해 주셨지만 훈훈한 세 분과 예, 예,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네, <laughs> 처음에는 네, 아, 향기한 죄송합니다.
아, 아, 네, 김향기 씨께 여쭤봐. 예, 아유, 옹성우 씨가 대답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 김향기 씨도 충분히 훈훈하죠. 예, 옹성우 씨 대답해 주세요. 예, 세 분과 함께하는 지금 소감. 예, 향기 씨 훈훈하죠. 훈훈한 향기가 나죠. 예, 옹성우 씨 대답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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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는 소감. 예,
네, 제가 진짜 대답, 대답 네, 제가 저도 먼 대답하겠습니다.
예, 예, 대답해 주세요. 먼저. 예.
어, 우선 네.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는데 또 이제 지금 많이 또 친해졌고 호흡을 맞추면서 너무 또, 또 다들 반전, 반전 매력이 있어가지고 어, 같이 많이 이렇게 친해졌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하다고 하지 마세요. 예.
네, 열여덟의 순간 스틸컷과 티저가 공개된 후에 대만 팬분들 사이에서 두 배우님의 키 차이를 보며 귀엽다는 반응이 있었는데요. <laughs> 동생이 아니라 누나인 것처럼 느껴지셨었던 적이 있으신지 옹성우 배우님께 여쭙고 싶고요.
어, 누나처럼 느껴졌다기보다도 어, 처음 만났을 때부터 굉장히 아, 선배님이라는 어, 느낌이 많이 있었고 또 그만한 또 모습과 그리고 또 그만한 또 연기력이 있, 있었기 때문에 어, 되게 저에게서는 그래서 처음에는 한동안 그래서 말을 놓기가 어려웠어요. 서로 말을 편하게 하자 이렇게 뭐 이렇게 다른 스태프분들도 너네 말 편하게 해라 이렇게 하는데도 어, 이렇게 시, 쉽게 뭔가 말을 놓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냐면은 네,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에게는 선배님 그리고 너무 배울 것이 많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사실 어, 그런 느낌보다도 어, 반 친구들이 너무 다 같이 함께 뭔가 친구처럼 다 같이 너무 잘 지-, 지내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은 모두가 서로 우리 반 친구들은 다 친구들 약간 이런 느낌들이 좀 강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또 친구처럼 잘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메이킹 촬영 때만 하더라도 그 포스터 촬영 때만 하더라도 서로 이제 극존칭 쓰셨었잖아요. 뭐 향기 씨 이렇게 했었는데 혹시 지금은 호칭이 바뀌었나요?
네. 네, 지금은 뭐 지금은 수빈아 뭐 이렇게 부르, 불러요 보통.
아,
네.
서로 서로 극중 이름을 평소에도 부르시는군요.
네네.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감성적인 학원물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사실 학원물을 제가 되게 좋아하고 감성 청춘, 어, 드라마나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사-, 응답하라 시리즈도 다 봤었고, 그래서, 어, 뭔가 그런 최근에, 가장 최근에라고 하면은, 어, 네, 장난스러운 키스? <laughs> 그걸 가장 최근에 봤던 것 같아요.
아,
가-, 학원물, 감성 청춘물이라 하면 가장 최근에 봤던 거. 근데, 어, 학원물을 제가 좀 좋아해요. 그런 밝고 풋풋하고 그런 그, 그리고 그때, 어, 감성, 그리고 그때의 순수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장르를 굉장히 좋아해서, 어, 자주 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롤모델로 삼는 배우분이나 캐릭터 있으신가요?
어, 이번 최준우 역할을 맡으면서는 사실 많은, 어, 많은 캐릭터도 많이 보고 많은 영상도 보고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봤는데, 어, 그런 것들을 본 토대로 사실은 그, 어, 그런 롤모델이라기보다는, 어, 뭔가 최준우만의 감독님과의 상의를 통해서, 어, 소통을 통해서 최준우만의 무언가 좀 옹성우와 최준우와의 그런 느낌을 더 살려보고 싶어서 그런 쪽으로 감독님과 많이 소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옹성우 씨에게 열여덟이란?
어, 저에게 열여덟이란 뜨거움인 것 같습니다.
촬영 현장이 많이 덥나요?
<laughs> 아니요, 근데, 어, <laughs> 더, 네, 요즘 또 여름이라서, 어, 제가 열여덟 살이었을 때도 그때를 기억하거나 떠올리면 굉장히 뜨거웠던 순간이었어요. 뭔가 불이 딱 붙는 이 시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 어, 나라는 사람이 고일을 지나고 고일을, 아, 고일을 지나서 고이가 되고 뭔가 성인이 되기까지 이제 한 이 년을 앞둔 상황에서 뭔가에 불이 붙어서 뭔가 직진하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은데, 어, 그런, 그래, 그때에 제가 굉장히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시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지금 촬영 현장에서도, 어, 굉장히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 그런 에너지가 조금, 어, 뭐 집에 가서도 계속 그 에너지가 남아있는 걸 느끼면서 아, 굉장히 뜨겁다, 지금 이 순간이. 그래서, 어, 뜨겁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정말 최준우라는 아이가 이 드라마 속에서 성장을 하듯이, 어, 저 옹성우에게도 굉장히 성장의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뭔가 열여덟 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연기를 하는 것처럼 지금도 어, 너무 감사하게 이런 작품을 만나서 어, 옹성우라는 사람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은데 어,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나아갈 것이고 어, 정말 많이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정말 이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최준우로서 다가가는 어, 저의 모습 어, 잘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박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